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돌이의 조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장고장 없기로 유명한 렉서스의 이에스 삼오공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높은 트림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을 사용 가능하시고요. 한 번 더 바뀐 휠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을 실제로 운용해보신 실차주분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공업사를 갈 일이 로또에 당첨될 확률이라고 할 정도의 좋은 내구성과 좋은 승차감을 가진 차량이라고들 합니다. 그리고 다들 좋아하시는 외관 색상은 화이트 바디에 관리하기 쉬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삼일에 등록된 차량이고 이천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거기에 이어서 실주행거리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십팔 인치 휠 보여지고 있었고요. 타이어 잔여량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저희 중고차 맛돌이에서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네, 전면부 라이트부터 보여드리면 렉서스 마크와 비슷하게 생긴 데이라이트 보여지고 있었고요. 라이트 컨디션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가운데로는 렉서스만의 아이덴티티, 모래시계 모양의 그릴 보여지고 있었고요. 워터 스팟 전혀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는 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었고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는 라이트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쭉 넘어오실 건데요. 측면부 도장면 상태도 돌방이나 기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 그 위쪽으로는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지금까지 측면부 설명드렸고요. 바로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에서도 이 렉서스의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았고요. 테일 램프 기스나 깨짐 현상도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lid나 범퍼 컨디션도 양호하게 유지되고 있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그 전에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뻗어 있기 때문에 넓은 공간성까지 보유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는 자키 보여지고 있었고요. 지금까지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 차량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의 양호한 컨디션의 시트 컨디션 볼 수 있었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동일하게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삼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네, 시동을 걸면서 내 자세에 맞게 맞춰주는 이지 액세스까지 발동이 됐습니다. 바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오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사천삼백사십삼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 커버를 사용하셨는데요. 애초에 우드 그레인이기 때문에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가죽분 사용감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보여지고 있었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번 뒤쪽으로는 주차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었고요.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 안에 아틀란 내비 보여지고 있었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하단부로는 실내에서 감성을 올려주는 아날로그 시계 보여지고 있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는 full auto 에어컨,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후석 커튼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 컵 홀더, 그 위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마우스 겸용 터치패드 보여지고 있었고요. 또 한 번의 컵 홀더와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넓은 공간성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였고요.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sunshade 선루프까지 정상 작동되었습니다. 일 열의 옵션과 공간성 살펴봤으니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넘었습니다. 이 열도 넓은 공간성 보여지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의 air vent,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에 컵 홀더 두 개와 뒤쪽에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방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수동식 선커튼까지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조수석 시트 뒤쪽으로 보여드리면 walk-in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 이그제큐티브 차량으로 외관과 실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삼천오백 씨씨의 정숙한 가솔린 엔진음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렉서스의 이에스 삼오공 이그제큐티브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도 많고 내구성도 좋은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돌이에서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돌이의 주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